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의 게임 바로 BARRY'S PRISON RUN 입니다. 가보도록 하죠. Go go! Hard, easy, easy. 난 쳐보니까 easy를 해야 돼. 와, 가보자. 와, 여기로 가면 되나 보다. 오호! 가자. 1인칭이 고정인가 보네요. 1인칭. 일단은 요게 짱이지. 와. 아! 끝난다. 에헤. 에헤, 가야지. 오호! 어디지, 여기? 아저씨가 따라와요. 도망쳐요. 오! 어우, 들어. 아저씨, 그만 따라오세요. 따라오면 바보 멍청이 탈모. 오, 쫓아온다! 그만! 우와! 아저씨, 바이바이. 어우, 들어와. 왕, 화장실. 여기다. 우후! 뭐야, 동굴에서 누가 이전에 여기로 한번 왔나 본데. 양초까지. 양초가 켜져 있는 걸 보니 최근에 여기로 온 사람이 있나 보군요. 와다다다 뿜! 와다다다 점프! 와다다 점프! 와. 살려줘. 죽을 뻔했어. 와, 여긴 어디지? 요호, 요호, 요호. 에헤, 욕심 버려야지. 아니야, 아니야. 아! 뭐야, 꿈인가? 오, 바로! 욕심 성공. 와, 이거지. 이게 바로 게임이다. 이 아저씨 못생겨. 아, 도망쳐. 오지 마! 오지 마! 네, 안녕히 계세요.
어우, 들어와. 에헤, 가자, 가자, 가자. 아, 리스폰. 저거 누르면은 다시 소환되나 보다. 딴 사람 지날 때 리스폰 누르면 아! 떨어지는 거 아니? 와, 올랐다. 와, 중세시대에서 넘어왔어. 이거 뭐냐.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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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청난 파워가 느껴져. 엄청난 속도야. 오다다다다다다 우다다다다다다다 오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 어우, 어우, 잘 먹었다. 어우, 트름 시원하게 했대. 어우, 근데 그거 좀 없나? 아, 맛있었는데. Find letter. 아, 뭐 찾으라는데. 누가 봐도 여기 아닐까? 리스폰. 어? 이거를 어디다 쓰는 거지? 아, 이게 있었구나. 아야. 오, 다 한다, 다 왔다. 갔다, 가자. 이게 무빙으로만 할 수 있지. 그냥 안 오게 하면 되지 않을까? 아! 저런 길을 갈 뻔했네. 여기서 여기로 돌아서, 아닌가? 여기서 와, 제일 높은 사람 스테이지가 24스테이지. 엘브 잠가라는데? 저기 하나 더 있다. 이것도 해주고. 저 위에 것만 하면 될 것 같은데? 가자. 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우와, 겁나 세게 나오네. 쇽! 된 거 아님? 실수하면 안 돼.
아우, 실수. 톡. 뭔가 우주가 보이는데? 기분 탓? 아, 여기는 또 뭐야? 우후! 아! 어우, 이상한 꿈을 꿨어. 모래에서 올 때 딱 점프. 끝에서 안 떨어졌네. 왜 이렇게 먼 거 같지? 여기다. 아, 안 떨어진 거 맞겠지? 오! 어? 잉! 어? 윙! 여기. 와, 여기다. 길을 찾았어. 길을 찾았다고! 어? 여기 어디? 누가 있다, 누가 있다, 누가 있다. 알려주세요. 바주카포, 바주카포. 로켓 런처! 아, 괜찮아? 아우. 어. 어. 뭐지? 꿈인가? 아하, 이번엔 있다고? 어. 됐어. 됐어. 이제 가기만 하면 돼. 바주카포 사라졌다. 요호! 어? 얘 맞나? 아, 너무 느려. 제설. 그치. 이렇게 가야지. 점프! 어? 지옥을 볼 뻔했다. 사다리가 있을 줄 알았다, 이 녀석들아. 사다리 타고 올라가고, 탈출구, 점프. 우와! 아!
오! 피하고. 우후, 피하고. 피하고. 아! 안돼, 안돼. 에헤, 탈출. 어디로 가야 되지? 아, 올라가라 되는데. Get your plane respawn. 한 개만 있어도 되네. 샷.
오! 살려줘. 오지마! 오지마!
에헤.
요호.
스왓. 가자! 나가는 거야! 가자! 난 억울한 누명을 쓰고 왔지. 저 위에 보이는 건 저기로 가면 될 것 같군.
드디어 탈출이다. 탈출 성공. 탈출 드디어 해보렸다.
마지막까지 점프맵이냐? 아, 네! 와, 25단계야? 와, 부럽다. 가자.
시련 끝이다.
와, 나도 끝. 아무것도 안 주는데. 와, jump pad, speed pad. 이 아저씨도. 오, 나 그걸로 변했나봐.
와, 쩐다. 어? 뭐야, 여기. 오늘은 이렇게 BARRY'S PRISON RUN이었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버튼 눌러주세요. 그럼 이만.
안녕.